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산신국사입니다.
선생님, 사람들에게는 대운과 천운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.
예. 예.
어떻게 들어오는지 알 수가 있을까요?
예. 제가 이제 설명을 하나 해드리겠습니다.
네네.
어, 강원도에 그 원주에서 올라, 올라오신 그 여자분이 한 분이 계셨습니다.
네네.
근데 그 여자분이 관상을 보고 사주를 봐도 뭐 별 볼 일이 없어요.
어, 음,
그냥 평범하게 살 여자예요.
네네.
그래서 이제 사주를 이렇게 봐주는데, 신점으로 봐주겠죠. 이렇게 봐주는데, 어?
네네.
그 여자가 깔고 앉은 그 방석에 상평통보, 옛날에 조선시대 돈이 금빛이 나는 게 번쩍번쩍 되는 게 그렇게 많아요.
네. 아, 어,
그 여자가 깔고, 앉, 깔고 앉아 있는 거예요. 그 돈을.
네네.
깜짝 놀랐습니다. 난 이런, 이런 경우를 처음 봤거든.
어,
그래서 이렇게 봤어요. 그랬더니 너무 많아. 돈이.
네네.
이야, 이거 대단하다. 이걸 못 풀겠는 거야. 처음 봐서.
어,
그래서 어, 그 여자분 앞에서 내가 오 분을 쳐다봐서 그, 그 깔고 앉은 방석을 떡 봤더니 그때 풀었습니다.
네네.
그게 뭐였냐? 그게 비트코인이었던 거예요.
아,
이런 대운이 들어오고 천운이 들어왔는데 이 여자분은 몰랐던 거예요.
아, 네.
나는 봤죠, 이제. 대운 천운이 들어온 걸 이걸 알았죠.
네네.
관상 사주도 별일 없는데 이게 대운이고 천운입니다.
아,
그래서 이 여자분한테 내가 뭐라 그랬어요? 이거를 해라.
어,
당신 대박 날 거다. 정말 돈 수백억, 수십억, 수백억을 벌 것이다.
음, 네네.
내가 이 얘기를 해줬습니다. 그랬더니 그게 안 믿어지겠죠.
그렇죠.
자기 삶이 그렇게 안 살았는데, 아, 평범하게 살았던 사람이 뭐 갑자기 수십억, 수백억이 된다는데 그 여자가 믿을 리가 없죠. 그래서 그래도 강조를 했습니다. 당신 이거 놓치면 평생 후회할 겁니다. 당신 운에, 당신 사주에 이런 천운 대운은 한 번뿐이 없다. 이거 놓치고 나면 어떻게 될까 당신? 정말 육십 넘어서 진짜 별별 이렇게 살 겁니다. 내가 이 얘기를 다 해줬습니다. 내가 놓치, 놓치지 말라고. 그랬더니 그 여자분이 예 감사합니다 하고 갔어요.
네.
가서 며칠 있다가 전화가 온 거예요. 오, 비트코인 누가 자기가 알고 있는 사장이 있답니다. 근데 이 사장 사주 좀 봐주세요 그래. 그래서 사주를 봤습니다.
어,
이런 날이 되길래. 오, 너무 좋은 사람을 만났어요. 당장 하세요 그랬어요. 거기 들어가서. 그랬더니 그분이 일 년 조금 안 됐나 그랬을 겁니다. 돈이 수십억을 벌었습니다.
어,
이게 천운 대운입니다.
어, 저- 선생님, 그러면은요, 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, 어, 매일, 그러니까 이제 삶이 그렇잖아요.
예, 예, 예. 음.
일하고 가정이 있고 그러면 매일 막 선생님한테 와서 저 대운 들어와야 날마다 물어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혹시 음.
예, 응. 예.
내가 좀 느낄 수 있는 뭐 증상, 뭐 징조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뭐 바로 선생님한테 여쭤보면 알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, 혹시?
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
아, 네.
아, 뭐가 있냐면 갑자기 주변에 자기 그런 적이 없는데 자꾸 주변에 귀인이 붙는 것 같고, 그 꿈에 자꾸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나타나서 자꾸 뭘 열어준다고 그래요.
네. 네. 어, 아.
어, 그러면 그게 힌트가 될 겁니다. 본인이 못 풀어? 오세요. 그러면 대운인지 천운인지 정말 인생에 한 번, 두 번, 세 번 올지 모르지만 반드시 잡아줄 겁니다. 확실하게 보고 당신 이런 대운이 왔으니까 이거 해라. 그러면 당신은 정말 대박이 날 겁니다. 이상 산신국사입니다.